안녕하십니까, 유식한TV입니다. 최근 들어와서 이제 정부 정책자금 예산과 관련된 부분이 창업진흥원에 공지가 되면서 많은 그 예비 창업자분들이 관심이 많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우연히 제가 가끔 들어가는 유명 유튜버 약 52만 명의 어떤 그 부동산이나 재테크 관련 유튜버 분의 영상을 우연히 제가 들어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 50대 분들 나랏돈 1억 받아가세요라는 굉장히 선정적인 <laughs> 제목의 유튜브 영상이 들어왔길래 한번 들어가서 봤습니다. 봤더니 좀 굉장히 오류가 많더라고요. 정부 정책 자금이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자금이 아니고 또 실제로 그 시니어, 50대 시니어 분들에게 사실 초점이 맞추기보다는 오히려 39세 청년 쪽에 정부 지원 자금들이 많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류를 좀 제가 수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급하게 제가 영상을 오늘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 정부 정책 자금과 관련돼서 예비 창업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각 부처에서 통합적으로 모아놓은 자료를 제가 영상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021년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021년도 정부에서 발표한 그 창업 지원 정책을 간단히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좀 소개를 하면, 저는 현재 그 대학, 경희대학교랑 중앙대학교에서 창업에 관심이 있는 대학생들이나 대학원, 창업경영대학원에서 창업 코칭, 사업기획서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유식한TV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저를 잠깐 소개를 하면, 현재 그 세리, 삼성경제연구소 세리 포럼에 대한민국 창업 포럼이라는 것을 2003년도에 만들어서 정부 정책과 관련된 창업 정보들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퇴직자분들 대상으로 창업 컨설팅, 창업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지금은 이제 휴업 상태지만 이제 1인 출판사를 통해서 제가 이제 미스터 쇼핑 마케팅이나 대박집의 비밀, 장사력, 외식업 승자의 조건 이런 이제 1인 출판사도 창업을 해서 출판한 경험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주 비즈니스는 이제 미스터 쇼핑이라고 고객 경험을 측정하는 마케팅 조사의 하나의 그 조사, 미스터 쇼핑 조사를 이제 글로벌 기업들 혹은 국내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2008년서부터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자료들을 매년 세리 포럼에다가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관심을 갖고 이 분석을 하게 되고 또 이러한 것들을 우리 퇴직자분들에게 공유를 하거나 혹은 세리 포럼 회원분들에게도 공유를 해왔습니다. 잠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모 유명 유튜버 52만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부동산 그 유튜버에서 이 50대 뭐 종잣돈 만들기, 뭐 정부 자금을 이제 쉽게 쓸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내용이 소개가 돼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절대로 이 창업 자금은 정부 정책 자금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정부에서도 창업 자금에 대한 그 집행 결과, 뭐 그다음에 뭐 공무원 같은 경우는 이제 감사도 받게 되고요. 근거, 서류 이런 게 다 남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구체적인 사업 계획서가 없는 분들은 사실은 정부 정책 자금을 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기 사업을 나름대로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책 자금을 받는 게 잘만 준비하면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2021년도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서 뭔가 창업을 하시고자 한다면 나름대로 이런 세 가지 방향을 가지고 한번 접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학습에 투자를 하는 거죠. 학습. 그래서 이 창업 관련된 학습도 중요하고요. 또 고객을 모을 수 있는 방법들, 어떻게 고객을 내가 만들 것인가, 또 유지할 것인가, 혹은 내가 내 그 비즈니스 모델의 가치를 어떻게 고객들에게 알릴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학습을 통해서 좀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 모델과 관련된 시장 조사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 조사에 투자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리스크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경쟁 조사, 경쟁 기업들 현황도 파악할 수 있고 또 다양한 이제 포트폴리오 같은 것도 미리 생각하고 실전에 들어갔을 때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바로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창업 교육, 그렇죠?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한번 들어가시다 보면 아무래도 그 이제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 특히 예비 창업자분들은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창업의 형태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창업 관련된 정부 정책을 소개하기 전에 또 하나 말씀드리면, 시니어 분들의 이제 창업의 형태를 저는 이제 잠깐 소개를 하면, 그동안에 이제 저는 뭐 2003년서부터 기업 퇴직자분들 대상으로 창업 교육과 컨설팅을 해왔기 때문에 대개 이런 범주의 창업의 형태가 진행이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제 경력 개발형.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내가 해왔던 업무와 관련된, 직무와 관련된, 경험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창업 비즈니스 모델로 만드는 그런 형태가 이제 진행이 되고요. 경력 전환형. 이거는 진짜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하시던 분이 쉽게 말해서 분식집 하는 것처럼, 그죠? 전혀 다른 전혀 다른 형태의 이런 창업을 이제 경력 전환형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리스크가 크죠. 또 요즘 들어와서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귀농 귀촌형, 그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점차 늘어나고 있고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50대에서 40대, 뭐, 그죠? 그다음에 사회 참여형. 그래서 나는 뭐 창업 이런 것보다도 뭔가 사회의 어떤 봉사, 그죠? 뭐 이런 쪽에 관심을 막 갖고 준비하시는 분이 있고, 가장 이제 좀 해피한 경우가 이제 취미 발전형. 그래서 내가 해왔던 업무를 해왔던 어떤 취미, 관심 있는 분야를 사업화한 뭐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정부 지원 정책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